입법 행정의 거의 모든 문제를 대통령이 결단하면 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막강한 힘을 가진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 힘을 어디다 쓸 건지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야당을 존중한다 하는 건 좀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예.
야당을 존중해야 됩니다. 소수 야당이라 하더라도.
예.
그러나 대통령으로서 응당해야 될 일은 이 권한을 가지고 해야 되고요.
예.
십여 개의 법이 있어요.
예.
그럼 그거를 민주당에서 지금 본회의를 내일 모레 당장 잡아놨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하나 다 처리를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국힘당에서 이제 야당이 됐으니까 우리 그전에도 반대하던 건데 이제 찬성할 수 없으니까 또 반대할 거예요.
예.
뭐 대통령 거부권을 해라, 행사해라, 뭐 그러면 안 그러면 협치는 없다.
예.
이러면서 막, 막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거를 거부권을 발동할 것 같으면 뭐하러 정권을 바꿔요?
예.
그러니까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제 여야 간에 협치는 없다라고 또 정의투쟁 나간다 할 거예요. 그 전에 대통령들도 민주당 소속 대통령들이 그거 안 하고 싶어서 안 했던 게 아니에요. 하려고 노력했지만 정말 이도 안 들어가는 그런 상황들이 맞닥뜨려지면서 초장부터 결사항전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예.
국힘당이.
예.
그래서 그러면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 내란 때문에 조기 대선을 했는데 거기서 뽑힌 대통령이 그래 야당이 너무 반발이 심하니까 이거 천천히 합시다.
예.
이러면 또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엄청나게 지금 상호 모순적인 문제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이거를 처리해 나가냐, 이건 저의 상상 영역 밖에 있어서 제가 뭐라고 비평은 못 하겠어요.
네. 예.
근데 고생문이 열린 거는 확실하다.
네.